네, 일이 있어서 한국에 잠시 들렀는데 지금 서울대에 와 있습니다. 제가 학부 사 년 지금 촬영하고 있어.
파이팅해요.
<laughs> 학부 사 년 석박사 통합과정으로 육 년 반, 포닥으로 일 년 반에서 십이 년 동안 여기 있다가 플로리다로 나가는 건데, 그래서 제가 졸업한 실험실에 잠시 들려서 후배들도 보고 여기서는 꿀벌을 어떻게 하고 있나 하려고 보려고 네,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서울대 농업생명과학대학 옥상이고요. 건물 자체는 팔 층인데 층수가 하나하나가 높아가지고 꽤나 높은 곳입니다. 그래서 사실 바람도 많이 불고 햇볕도 세서 벌들을 키우기 좋은 조건은 아닌데 사람들이 안 쏘이고 키우려면 여기밖에 없어서 아주 힘들게 하고 있고요. 한국에는 어차피 이미 십일월이라서 벌들이 없죠?
보시면 가만히 있어요. 근데 활동적이진 않아가지고.
그렇죠. 여기는 실험실 후배인데 지금 실험 자체는 이미 끝났는데
하하.
그 실험을 어떻게 했었는지 이제 사진 자료를 남기기 위해서 설치를 하고 있고, 보시면 그래서 이게 뭐죠?
요거 저희가 이제 벌한테 집 달아가지고 출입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기록을 측정하는 그런 센서입니다. 센서.
그 측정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?
저희가 이제 국내에서 여러 가지 살충제를 쓰는데 그 살충제가 소량 남았을 때 벌한테 좋냐 안 좋냐, 어떤 영향을 미치냐 그런 걸 보고 있어요.
와, 아주 훌륭한 연구를 <laughs> 하십니다.
<laughs>
그래서 박사 졸업한 주제랑 제가 박사 졸업한 주제도 이거랑 거의 똑같은 거라서 비슷한 거를 지금 후배가 이어서 힘들게 하고 있고, 여기 이상한 사람 또 야, 화면에서 벗어난다. <laughs> 끝났어?
그, 그 그림자가 집니다.
설치 끝났어? 아, 그림자, 오케이.
<laughs> 그럼 이건 내 차례.
지금 옥상에 살아있는 벌통 몇 마리야? 이게 다야?
네, 여기 다예요. 여덟 개.
여덟 개 실험하고 있던 거?
네. 제 앞에 채분기 달려있는 건 다 살아있는 애들이에요.
어, 아무튼 옥상이 너무 꿀벌 키우는데 조건이 열악해가지고 얘네가 먹이 활동을 하려고 해도 훨씬 더 멀리 갔다가 돌아와야 되고 물도 구하기 힘들고, 그리고 옆에 이제 건물 자체의 환풍기 때문에 소음이랑 진동도 커서 벌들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거든요. 그래도 뭐 다들 열심히 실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험실이 서울대학교 곤충 분자생물학 및 독성학실이라고 해서 분자생물학 기법을 이용해서 독성학을 연구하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다양한 곤충을 연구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얘네랑 또 저는 꿀벌팀에 속해 있었어가지고 꿀벌을 주로 연구를 했고, 이따가 내려가서 실험실에서 다른 것도 보여드릴 건데 되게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꿀벌을 잡아서
보실래요?
좋아.
잠깐 열어볼까요?
얘네 안 사납지 요즘?
어, 그렇게 생각해요.
지금 벌 세력이 약해서 전기가온판 또 해놓은 상태고, 오늘 확실히 날이 따뜻하긴 하다.
예, 오늘 따뜻해서 잠깐 열어볼 수 있는 거지 아니었으면 좀 힘들었을 거예요.
어. 음.
어? 못 땡기라고? 열어봐.
그래서 지금 저렇게 꿀벌을 잡아서 센서로 인식 가능한 칩을 등에 부착을 하는 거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.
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 뭐 옥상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.
<laughs>
벌, 벌이 살아는 가고 있어요.
뻘쭘. 그러게. 원래 뭐 실험이 매년 새로 사서 쓰는 거지. 여기가 이제 관악산 옆이라서 가을철 되면 말벌 피해가 엄청 심하거든요. 장수 말벌도 많이 오고 등검은 말벌도 많이 오고 뭐. 그런데 한번 확 추워지다 보니까 이제 말벌들은 거의 다 사라졌고, 근데 오늘은 또 날이 따뜻해가지고 꿀벌들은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설치는 너희가 다 직접 한 거야? 아니면 사람 불러서? 아, 잘했네. 이건 어차피 옥상은 다 찍은 것 같으니까 이따 내려갑시다. 자, 여기 실험실이고 지금 교수님은 안 계시기 때문에 그냥 찍어도 되겠지?
그렇죠.
음흠.
근데 그렇게 막 깨끗하게 치워놓은 상태가 아니어가지고.
한번 치워야 되나?
일부분만. <laughs>
네, 일부분.
씨오투로 마취를 하고, 네, 이산화탄소로 충분히 마취를 시켜준 다음에,
그래서 보시면 얘들을 안 움직이게 고정해야 되는데, 우리 벌 보면은 여기 배랑 가슴 사이가 완전 개미열이잖아요.
네,
여기를 스테이플러를 이용해서 쏙 고정시켜주면 애들이 뭐 상해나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못 움직입니다. 쏙.
어,
그 다음에 이게 그 센서가 읽는 알에프아이디 칩인데요. 이게 가로 세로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
무게도 기억하십니까?
무게가 영 점 이 밀리그램인가 할 거예요. 아주, 아, 이 밀리그램인가?
이 밀리그램.
네, 그래서 꿀벌 무게 한 오십분의 일 정도 된, 돼서 무겁다면 무거운데 또 가벼운 칩이죠.
사람이 칠십 킬로그램면 대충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? 그 정도?
네, 그래서 한 일 킬로그램 정도?
음.
사람을 했을 때 그 정도 무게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서.
책가방 하나 메고 있는 거네.
맞습니다. 아니면 뭐 아이패드 정도? 가벼운 노트북이나.
음.
그래서 순간 자체를 살짝 묻혀가지고 그 가슴에다가 살짝 얹어서 붙여주면 이제 센서가 달려있는 꿀벌이가 됩니다. 살짝 이렇게 얹어서 보여드리면,
음, 아주 귀여운 꿀벌.
음, 그래서 이 칩이 날개나 머리 쪽에 안 붙게 잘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.
그래서 농약을 치면 얘네가 잘 못 돌아오나요?
아직까지는 저희가 실험 중인 게 엄청 낮은, 실제로 검출되는 그런 안전 농도 정도에서 실험을 하고 있어가지고 거의 큰 차이를 보이진 않는데, 그래도 뭐 일부 약제는 뭐 생존율이 유의미하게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밖에 돌아다니는 시간이 유의미하게 줄, 줄어든다거나 하는 그런 경향이 보이긴 보였습니다. 자세한 건 이제 학회 발표 쪽에서.
이야, 그리고 논문으로
그렇죠.
붙여놓고 한 일 분 정도 두면 되나?
예, 다 마르죠. 다 마른 다음에 인큐베이터, 뭐 벌통 내부 온도랑 비슷한 인큐베이터에서 하루 정도 묵여서 애들 안정화시키고 이제 원래 있던 벌통으로 다시 돌려보내가지고 아까 있던 그 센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읽히게 합니다.
아주 훌륭합니다. 그래서 이게 하나에 얼마씩 하나요?
칩 하나에 삼천육백 원 정도 합니다.
집 하나에 삼천육백 원.
그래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이백십만 원 정도 됩니다.
근데
오백 개.
이야,
뭐 관세랑 뭐 배송비랑 이런 거 다 포함한 가격이긴 하지만 뭐 어쨌든 꽤 합니다.
우리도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, 그치?
그러면 이제 다른 뭐 공대나 이런 쪽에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? 저희는 힘들어서.
하고 그러면 실험을 할 때 보통 벌통 하나에서 붙이는 꿀벌 마리수는 얼마나 되나요?
벌통 하나에 백 개, 그러니까 백 마리 붙이고요. 그 다음에 한 약재를 세 개 벌통에서 반복을 시키고, 저희가 이제 그냥 설비가 너무 늘어나면 저희가 할 수- 실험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서 총 한 아홉 개 벌통 정도만 한번 했습니다. 그 이상은 이제 돈도 공간도 사람도 부족해서.
그래서 약재당 삼백 마리에서 두 가지 약재랑 그 다음에 무처리 구간, 무처리군.
하나의 대조군. 예, 맞습니다.
아우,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래서 위에서는 지금 꿀벌을 보고 왔고 실험실에서 다른 다양한 곤충도 하는데 그 중에서 위생곤충 이제 곤충들을 한번 볼 거거든요. 그래서 지난 일본 학회편에서 출연했던 후배 한 명이 설명을 할 건데,
아, 안녕하십니까. 피- 저희 나라에 이제 한 이, 삼 년 전에 빈대가 한창 유행했던 적이 있고, 이제 이거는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오래 전부터 키워왔던 빈대와 요거는 반날개 빈대라고, 이제 한때 한국에서는 또 한번 없- 박멸되었다고 알려졌던 해적이지만 이제 외국으로부터 유입된 종으로 지금 취급하고 있는 반날개입니다. 얘네들 차이는 사실 육안으로 보기에는 좀 어렵거든요, 차이를 구분하기. 이게 가슴에 있는 윙 패드 쪽에 바깥쪽에 하나의 레이어가 더 있는 거를 이제 저희는 그냥 빈대, 온대 빈대라고 이렇게 종을 이렇게 하고 있고, 그게 없는 것들을 이제 반날개 빈대라고 하고 있는데, 보시면은 얘네들이 참 신기한 게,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게
음, 크기 차이는 없어.
크기 차이는 없습니다. 전혀 없고요. 종별로 유전자 차이도 거의 없고, 그러니까 있는 것도 있긴 한데 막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.
어,
얘들 그리고 사람 온도를 되게 잘 느끼더라고요. 이렇게 손을 갖다 대고 있으면은 얘네들이 갑자기 좀 몰려드는 경향을 이렇게 보입니다.
손대고 있으면
저한테.
오?
네.
몰려드는 것 같은데?
네. 얘들이 냄새나 후각이나 그런 것보다 온도를 좀 더 잘 감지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 통 가득 찬 상태로 손가락 뚜껑 위에 대고 있으면은 얘들이 뚜껑 가까이 이제 움직입니다.
이야, 열 센서가 잘 발달돼 있구나.
네, 이런 식으로. 네. 어, 얘네 빈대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을 잘 못 타요. 얘네들 벽을 잘 타요. 그래서 사실 얘네들도 야생에서 있으면은 벽을 잘 탈던 차는 그런 개체들인데, 지금은 제가 잘 먹여서 좀 온순해진 상태로 있어서 잘 도망은 안 갑니다. <laughs> 다행스럽게도.
음, 그래서 먹이는 뭘 먹이나요?
피를 먹입니다. 사람 피고요.
사람 피?
네. 물론 이제 혈액원에서 피를 받아서 먹입니다.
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어, 얘, 얘를 보시면은 막 탈피한 애거든요. 뭐 하얀색.
성충 암컷인데 갓탈피를 해서 지금 큐티클층이 아직 경화되지 않아서 이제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면은 완전 진한 갈색과 흰색으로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.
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빈대가 살충제에 대한 저항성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죠. 기존에 쓰던 살충제로는 쳐도 거의 안 죽는 정도.
이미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모기나 그 에, 뭐 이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에어로졸, 에프킬라 이런 게 다 피레스로이드거든요, 대부분.
에프킬라 같은 데 있는.
근데 빈대들은 그거에 저항성이 너무 높아서 죽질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디노테퓨란 같은 다른 약제 대체 살충제를 많이 사용하는데, 저희 우린 뭐 한국도 지금 대체 살충제 많이 나왔거든요. 많지는 않은데 지금 국보제약 쪽에 뭐 광고는 아닌데 그 <laughs> 실험을 받은 적이 있긴 해서 그 디노테퓨란제 살충제가 나왔어서 그거는 얘네들이 좀, 네, 효과가, 아, 네, 효과가 사실 그렇게 높진 않아요.
음.
네오니코티노이드에서도 다른 살충제가 좀 많이 한국에서도 허가가 승인이 돼야 되는지, 이게 농업이랑 위생이랑 아예 더 나눠져 있잖아요. 그래서 이쪽에 허가된 게 많이 없어서 사실 다양한 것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, 지금.
음.
네. 음, 바퀴인데 얘 제가 예전에 실험을 하고 이제 따로 뭐 죽이거나 처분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키우고 있는 애들이고, 알까지 까서 이렇게 독일 바퀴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거고요. 따로 큰 통에 있는 애들을 차마 꺼내보기는 좀 그래서
얘는 지금 뚜껑 열면 탈출하나요?
얘는 탈출합니다.
아, 그거 안 발라놨구나.
네, 이거는 진짜 실험용으로 맛, 그 살충제 처리를 하고 마친 상태에서 넣고 밥이랑 물을 먹인 상태로 이제 그냥 그대로 둔 거거든요. 살충제만 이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는 계속적으로 여기로 물만 투입을 해주면서 키우고 있는데, 그래서 웬만해서는 뚜껑을 열지 않는 편입니다.
그래서 이거는 무슨 바퀴인가요?
얘네들은 이제 독일 바퀴라고, 그 다들 큰 바퀴, 그 미국 바퀴로 되게 잘 알잖아요. 엄청 큰 이만한 애들로 살살살살 도망가는 애들.
음.
걔네들은 오히려 약제 잘 죽고, 얘네들은 진짜 안 죽는 애들이라서 만약에 집에 이런 애들 나온다면은 좀 조심을 하시는 게.
음. 집에서 제일 흔하게 나오는 바퀴벌레 종류는, 음, 그래서 아무래도 살충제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살충제 저항성이 높아졌고, 미국 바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야외에서 많이 사는 편인가?
이 종류입니다. 독일 바퀴. 음, 맞습니다. 아, 아니, 미국 바퀴도 야외보다도 이제 실내에서 많이 살긴 하는데, 제가 추측하기로는 얘네들은 그 라이프 사이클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고 일 년 길어봤자 뭐 일 년도 안 되긴 하거든요. 근데 걔네는 뭐 이, 삼 년까지 살 수 있어서 계속 세대 변환이, 세대 주기가 짧고 그만큼 노출도 많이 되기도 해서 얘네들이 이제 저항성이 많이 발달이 됐는데, 얘네들 아직인 것 같아요.
음,
물론 이제 최근에 제가 확인한 것 중에 그 많이 사용하는 독먹이 중 피프로닐제 저항성이 있더라고요. 미국 바퀴에도 지금.
음,
그래서 얘네들은 거의 백 퍼센트로 있고, 뭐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전 이제 한국 전국에 이제 그래서
그래서 최근에 한 논문에서는 이제 바퀴벌레를 전국적으로 잡아서 종별로도 나누고 해서 저항성 정도를 파악해서 봤는데,
음, 얘네들은 이제 제가 흔히 사용하는 독먹이제에 대한 저항성이 굉장히 높고 큰 애들은 의외로 현재까지는 낮은 상태입니다.
음, 음, 그러면 그 독먹이에 쓰는 피프로닐이 지금 시, 시판되는 제품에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,
가장 많이 쓰이고 있고 또 대체로 제가 하이드라메틸론이라던가 어, 저는 이제 주변에 집에 바퀴가 나왔다고 하면 추천하는 제품이 있는데 그 디노테퓨란이 들어간 제품이 있어요. 이것도 좀 그 광고는 아니고 국구제약 거에 그 레전드 겔이 있는데 그게 유일하게 독먹이제 중에서는 디노테퓨란이 바퀴용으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. 그거는 좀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거기 회사에서 디노테퓨란 가지고 빈대도 잡고 바퀴벌레도 잡고,
음, 어, 최근에 그걸로 많이 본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사실 뭐 큰 애들도 있는데 그거를 징그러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.
가시죠.
아, 그러면 가져오겠습니다.
그래서 얘네가 미국 바퀴.
근데 얘네들은 미국 바퀴입니다. 얘들 진짜 많이 먹고 엄청 빠르고 근데
어? 지금 또 거의 성충 위주로 있네.
아직까지 네, 이거를 제가 최근에 이제 분양을 받았는데 네, 다행 감사스럽게도 연구용으로 쓴다고 하니까 이제 많이 분양을 해주셨습니다.
음. 음. 얘도 먹이로는 게사료
네, 게살을 먹입니다. 근데 그 외에도 다른 것도 많이 잘 먹어서 당근도 가끔 주고요. 통째로 주면은 한 일주일이면 다 먹어요.
거의 애완곤충으로 키우고 있는.
조만간 얘네들도 아마 실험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그래서 위생해충 쪽을 봤고, 원래는 뭐 이거 말고도 위생해충 중에서 이도 했었고, 그다음에 모기도 했었는데 지금 그 두 가지는 음, 여기 이제 다른 교수님한테 넘어갔고, 또 이외에도 농업해충 쪽도 많이 했어가지고 아직 뭐 점박이응애나
음, 네. 의대에서 네, 전박영하고 있고 그 여사님 네, 총채벌레도 있어요.
총채벌레, 담배가루이는 지금 없을 것 같고, 그치?
담배가루는 없어요.
하고 뭐 다양한 종류의 나방도 많이 실험하고, 음,
왕담배도 있긴 하거든요. 그것도 가져. <laughs>
아니야, 나방은 미국에서도 많이 보여주긴 했었어.
나방은 뭐, 네, 나방은 뭐,
그래서 그런 이런 실험실입니다. 서울대 정문을 한번 찍었어야 됐는데 정문까지 걸어가는 게 너무 멀어서 생략하고,
음, 어쩔 수 없죠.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